순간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. 제 앞에 에이치피 스마트 땡코 오백이라는 프린트 기종이 있는데요. 이것은 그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 했을 때 청주시 용암동의 시의원 예비후보로 등록하면서 선거운동을 하면서 선거자금으로 프린트기를 이걸 사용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후보에서 탈락을 해서 이 당사에 반납을 했는데, 거기서 불필요해가지고 저한테 줘서 제가 갖고 있습니다. 엊그저께 이제 종이가 좀 구겨진 걸 끼웠더니만 이게 걸려가지고 또 기술 전문가인 친구가 이제 제거를 했는데, 그 후에 이제 이 프린터에 이제 그 전원을 공급해 보니까 요, 요 두 번째에 여기 전원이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눌러봤어요. 딱 누르니까 완전 그 카트리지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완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망치로 두드리는 거 마냥 땅 땅 땅 땅 아주 그냥 부시는 소리를 냅니다. 그래서 아, 이거는 집에서 이렇게 살펴볼 일이 아니구나. 그래서 오늘 청주시 용암동에 있는 에이치피 서비스 센터를 가서 수리를 하고 왔습니다. 그 과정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아마 지금 수리하는 걸 살펴보시면 집에서도 수리가 가능할 겁니다. 좋은 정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캐리지?
네, carriage가 안에서 저기 아마 이탈이 됐을 것 같아요.
아, 요 누르면 요게 캐리지. 음, 음. 근데 왜 이탈이 되지, 이게?
종이가 이제 그 끼거나 이랬을 때 carriage에서 이탈이 돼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
어. 아, 그래.
걔가, 걔가 이탈, 이탈이 된 게 맞는.
뭐든지. 음? 그죠.
여기 보시면 요게, 요게 이제 요게 carriage고 요게 carriage encoder 필름이거든요.
응.
얘가 지금 이렇게 밖으로 티 나온 거예요.
응. 어, 어디로?
요거, 요거가 지금 원래는
어. 골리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.
예, 요 틈바구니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
어. 잘 가져왔네.
<laughs>
오케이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고, 거꾸로 됐다.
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툭 건드려지면서
음. 음. 그러니까 그 종이를 빼면서, 어,
하다가 탁 팅그러지면은 저렇게 될 수가 있어요.
음, Thank you.
T 오.
음.
네, 쾅쾅거리는 건 이제 안 나와요.
캉캉거리는 게 벌써 없어진 것 같은데?
네.
그거 안 꼈다고 캉캉거리는 겨? 이야, 그게 예민하네, 그놈 새끼, 이거.
거기가 센서 필름이거든요. 센서 필름이 이제 제대로 동작을 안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쾅쾅 거리는 거죠.
아, 어, 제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지. 사람으로 볼 때도.
그렇지.
이제 종이를 끼워봐야 하잖아. 이제 뭐, 꽝꽝거리는 자체가 없어졌네. 아, 기계 소리만 들어도 아는데, 뭐. 카트리지 안 먹는 거 요거는 이렇게 눌러봐.
네, 아니, 아이고, 어휴.
음, 맞아. 새카만 거.
아니요, 칼라가, 칼라가 인식이 안 돼갔어요.
그게. 어,
어, 근데 잉크가 막 샜네. 안에까지, 아이고야.
맞아. 뭐가 찌극찌극하게, 어?
네.
그러면 그 잉크도 얼마 안 남았겠잖아?
네, 잉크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 잉크 감지 센서가 다 잉크로 오염이 되셨네요.
음.
제대로 안 끼워진 상태에서 아, 동작이 된 것 같은데.
안 끼워진 데서 빵빵 때려서 그런가?
네.
잘 나오네.
컬러도 안 좋고 청소를 좀 해봐요.
이제 인쇄를 한번 해보려고?
아, 아니요. 이게 나오는 게 깨끗 제대로 안 나와요.
어. 어.
그래가지고 헤드 청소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헤드 청소.
아니요, 여기 저 잉크 나오는 걸 청소를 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이놈이 컴퓨터가.
아, 거-, 여기서 명령을 보내는 거죠? 헤, 그, 프린터에 청소, 청소를 하.
그러니까 명령. 너 이렇게 해라. 그러니까 명령문 하면 얘가 받아서 하는 거 아니야.
그치요.
참. 나는 내가 이렇게 지금 이재미에 이제 되면은 내가 봤을 때는 저기 그 에이아이 군대까지 양성될 것 같아.
음.
어, 그거 에이아이 군대를 양성 안 하겠어?
음.
그거만 투입해 놓으면, 어? 뭐 그냥 뭐 폭탄에 맞든 말든 싹 그냥, 그냥, 어? 녹지만 않으면 뛰어다니는 그 수행하는데 업무를.
조간만에 내가 볼 때는 에이아이 군대 양성이 내가 그걸 주장을 했는데 어, 이재명한테도 에이아이 군대를 우리는 양성해야 된다.
음. <laughs>
아, 가능한 거 이거? 불가능이 아니라고.
뭐 에이아이라고 하면 지금 저기 뭐 드론 드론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그 요새 저기도 나오대요. 그 뭐지? 개 로봇?
개로고.
네, 개 로봇.
개로고 맞아. 참, 그러고 대단해 하다. 일기나 있을게. 그 이게 그 이걸 구겨진 걸 집어넣어서 그래 이게. 에? 종이 아깝다고. <laughs> 아이고, 그전에는 그렇게 해서 한번 골탕을 먹었거든.
음.
다시는 안 그런다고 해놓고 또 집어넣은 거야. 오케이. 청소를 이제 이제 청소를 하고서 나오는 거겠지.
근데 다 검은색으로 나와야 되고, 예.
아, 새까맣게? 음,
중간에 여기 글씨에도 지금 검은색이 빠져가지고 이런 색깔로 나오잖아요.
음, 음,
한 번 정도만 더 해야겠다.
음, 깨끗하게 나오네, 이제, 이 장은. 진짜 청소하고 안 하고 확 차이 나는구먼요.
음, 그치요.
깨끗해, 깨끗한데?
음, 검은색은 이제 깨끗해졌고요.
맞아.
음, 요거에 비해서 깨끗해졌고, 파랑하고 빨강도 괜찮아졌는데 노랑은 전혀 전혀 반응이 없네요.
깨끗해졌네. 훨씬 낫고.
음. 여기 요 아랫부분만큼 지금 요 빨간색이나 파란색도만큼 노란색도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반밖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요 밑에 노즐이 지금 손상이 되신 거예요.
음. 우선 쓰는 데는 상관없잖아.
<laughs> 일단 요렇게만 그럼.
<laughs> 그래요.